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여진입니다. 오늘은 나는 왜 상체가 안 돌까에 대한 동작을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 총 동작 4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측면으로 돌아 다리를 최대한 모아주실게요. 이때 등이 동그랗게 말리지 않게 허리를 쭉 펴주시고 양손으로 가볍게 무릎을 감싸줍니다. 그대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배꼽 보면서 뒤로 천천히 누웠다가 그리고 천천히 일어납니다. 총 10회 정도 하면 적당합니다. 등이 좀 뻣뻣하거나 굳으신 분들은 최대한 왔다 갔다 많이 하셔서 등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시면 척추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측면으로 앉아주시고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이때 무릎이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게 발바닥에 힘을 주어 무릎을 예쁘게 세워주실게요. 등도 동그랗게 굽지 않게 허리를 바르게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양손은 가슴 앞에 바르게 모아주세요. 손의 위치는 내 가슴 앞이면 됩니다. 절대로 손이 위로 올라오지 않게 무릎 사이 가슴 앞으로 올 수 있게 합니다. 그대로 천천히 오른손을 떼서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이때 발이 떨어지지 않게 발바닥 잘 고정하고 손만 가는 게 아니라 가슴 전체가 바깥으로 열린다고 생각하고 가슴을 열어주세요. 이대로 잠깐 호흡하고 천천히 상체 세우면서 정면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왼손만 열어서 천천히 회전, 잠깐 멈춘 뒤 천천히 정면 돌아오고 이렇게 한 동작 반복하고요. 총 왔다 갔다 10번 정도 3세트 하시면 복근과 그리고 가슴 여는 회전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세 번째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측면으로 앉아주시는데 이번에는 발바닥 바닥에 둘 거예요. 왼다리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왼다리 기역, 오른다리 니은자 만들어주시고 발끝을 세워주실게요. 그리고 등이 동그랗게 말리지 않게 등은 세워서 누가 내 머리를 잡아 당긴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내 왼손 위로 만세, 오른손은 밑으로 내려주실게요. 그대로 천천히 반대로 교차하면서 내 왼쪽 손등은 무릎 위에 대주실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손등을 밀면서 가슴 바깥으로 오른쪽으로 회전, 멀리 시선 봅니다. 그대로 천천히 밑으로 원 그리면서 돌아오고 이렇게 회전하시면 되는데요. 주의사항, 이때 회전하실 때 무릎이 안으로 모이시면 안 돼요.
무릎은 바깥으로 열어주시고 팔만 가는 게 아니라 가슴까지 완전히 열어서 시선 멀리 봅니다. 다시 위로 만세하시고 팔을 열어주시고 돌아오실게요. 이렇게 원 동작 반복 10번 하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서서 동작 진행해 볼 텐데요. 집에 클럽이 있으시면 아무거나 상관없고 없으신 분들은 긴 막대기 이용하시면 됩니다. 클럽을 잡는 위치가, 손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른쪽으로 회전을 할 때는 왼손이 주먹이, 손등이 정면 보게, 그리고 오른손은 손바닥이 정면 보게 요렇게 그립 잡듯이 잡아줍니다. 클럽인 경우는 무게가 한쪽으로 쏠리기 마련인데요. 무게가 있는 쪽에 손을 가깝게 두시고 빈 쪽은 조금 더 간격이 남게 두시면 됩니다. 요렇게 잡고 무릎은 나만 알게 살짝 구부려 주실 거예요. 체중은 앞이나 뒤로 쏠리지 않게 발바닥 가운데에 힘을 주어서 서주실게요. 그대로 천천히 숨 크게 마시고 배꼽을 쏙 힘을 준 상태에서 천천히 상체 회전 갑니다. 이때 팔을 너무 펴서 딸려가지 않게 자연스럽게 골반까지 같이 열리면서 그대로 편안하게 갔다가 가운데에 돌아오시면 됩니다. 배에 힘을 주는 게 핵심인데요. 배에 힘을 주지 않으면 휘청휘청 날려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다리도 힘, 배에도 힘, 천천히 열었다가 가볍게 돌아오고 열었다가 돌아오고 이 동작 가볍게 그냥 연습하듯이 10번 정도 반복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나는 왜 상체가 안 돌까라는 주제로 네 동작 알려드렸는데요. 혹시 어렵진 않았나 걱정이 좀 됩니다. 그래도 집에서 따라하실 수 있는 아주 쉬운 동작으로 준비해 보았으니까 여러분 집에서 꼭 따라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